한 오백 평 조금 안 되는, 어, 나주 남평 토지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이 땅이에요. 나무 심겨져 있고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어요. 네, 그 경영 뭐 농업 그 팔 년 자경 그것 때문에 심어 놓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여튼 요 나무까지 포함이고요. 여기는, 어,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앞에 지금 차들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? 저쪽 너머로 지석천이 흐르고 있는 그 지석천 공원이 있거든요. 지석천 공원 옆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저기 아파트 보이시죠? 나주 남평에 지석천 옆에 아파트 단지들이 있는데 아실 텐데 거기서 가까운 곳입니다. 이 차선 도로는 저기 앞에 차들 좀 전에 지나다니던데 거기가 이 차선 도로거든요. 거기서부터 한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. 앞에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차량이 통행 가능한 한 두 대 교행 가능한 길이 있는데 여기가 지적도상 도로는 아니에요. 여기는 소유자가 그 천주교 글라렛 선교 수도회라는 곳인데 이제 저기 앞에 그 이렇게 대문처럼 이렇게 양쪽에 세워져 있는 거, 문주처럼 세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? 거기에 보면은 이제 수도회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게 되면은 그 올 뭐 선교수도회 영성의 집 이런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아마 그 천주교 재단, 천주교 그 글라렛 선교수도회 거기서 안쪽에다가 수도회, 수도원 이런 만들면서 여기를 길을 포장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여튼 소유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차량 통행은 가능하세요. 양쪽으로 교행 가능할 만큼의 넓이가 되고요. 요 토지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사십육 제곱미터 약 사백구십팔 평입니다. 오백 평 조금 안 되는 면적이고 보시면 바로 옆에 전신주 있죠. 그래서 뭐 전기 쓰고 이런 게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보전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왜 뭐 농기구 들어오고 차 들어오고 하는 데는 문제가 없죠. 음, 근데 이제 왜 여기 소유자가 그 지적도상 도로가 아니고 소유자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혹시라도 지금은 이제 전이기 때문에 농사용으로 사용을 하시겠지만 나중에라도 여기다가 뭔가 나는 지어보고 싶다라고 하실 수가 있잖아요. 이제 그럴 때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. 나주시 남평읍 서산리이고요. 지목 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취득하실 때 농취증 필요하십니다. 오백 평 조금 안 되는 천육백사십육 제곱미터 약 사백구십팔 평, 두 평 부족한 오백 평이네요. 나주시 남평읍 서산리 나주 토지매매입니다.
토담부동산입니다.